5. 한국 지폐에 있는 인물을 소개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한국 지폐에 나오는 인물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 지폐에는 조선시대의 유명한 인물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모두 나라를 위해 훌륭한 일을 하신 분들입니다. 1000원 지폐에는 퇴계 이황 선생님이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훌륭한 학자입니다. 5000원 지폐에는 율곡 이이 선생님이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유명한 정치가입니다. 10,000원 지폐에는 세종대왕이 있습니다. 한글을 만들고 과학도 발전시킨 훌륭한 왕입니다. 50,000원 지폐에는 신사임당이 있습니다. 율곡 이이 선생님의 어머니이며 그림과 글씨에 뛰어난 조선시대 여성입니다. 이처럼 한국 지폐는 돈뿐 아니라 역사와 전통을 함께 보여주는 중요한 상징입니다. 감사합니다.